영적으로 척박한 복음의 불모지, 복음의 씨앗이 심어진 지 백이십 년.
부산에서 진주 가는데 삼 일이 걸렸습니다. 아주 열악한 곳이었고 모든 사람이 가기 기피했습니다. 호주 선교와 진주 지부를 개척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. 커럴 의사 본인이 자원해서 개척하기 위해서 간 곳이 진주였습니다. 다 농토죠, 농토죠. 이 벌판과 이런 지역에 선교 본부 건물이 있었습니다.
여전히 영적으로 메마르고 복음에 목마른 땅, 진주와 서부 경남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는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소망합니다.
이 진주가 굉장히 복음의 불모지였는데 어떻든 깨어야 되겠다.
이건 진주만의 문제가 아니라 서부 경남의 문제이기도 합니다. 이게 누가 하냐? 주체가 누구냐? 진주가 뭘 하겠다는 것은 아니고요. 이천이십사 년도에 해운대 성령 대집회, 경남을 향한 불쏘시개가 되었다는 거예요. 그것은 운동이 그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 교회들마다 숨어져 있고 그 주저앉아 있는 많은 성도들을 깨우는 작업이었거든요.
진주와 이 주변에 있는 모든 도시의 성도들이 모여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성령께서 태워주시고 나는 철저히 회개하는 가운데 하늘로부터 임하는 진정한 성령의 강력한 임재, 이 부흥이 있다면 어, 교회도 살아나겠죠.
이천이십오 년 진주 서부 경남 선교 백이십 주년, 진주시와 서부 경남의 모든 교회가 함께하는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.